아, 이게 철거민들과 예.
2010년 무렵이죠. 와, 저 멱살 잡히니까 바로 가격해버리는.
예. 저게 그 좀 남자들은 이제 좀 뭐 잘하면서 싸움하는 장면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저 상당히 저 보십시오, 보십시오.
저 고난도 기술이지.
예,
여배우
예.
저러기 쉽지 않습니다.
스캔들 의혹이 일었던 이재명 경기도지사 당선인이 당선이 확정되자마자 또다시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최근이죠. 3년 전에.
근데 어디다 대고 반말질이니?
그러니까요. 내가 네.
뭐라고?
이거는 이제
우리 어머니 자식이 죽어도 그러실 겁니까?
네.
아,
우리 어머니 같은 사람들이 나라를 망친 거예요. 본인의 자식이 그 일을 당하는 날이 있을 겁니다.
2011년입니다.
국정을 지키시고 가르쳐주지 마! 시민에게 갖추세요! 지금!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똑바로 하시죠, 지금 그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법정이 재판 중인 사건을 가지고. 내가 뭐라 그랬는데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철거를 폭행했다고 지금? 그렇게 보여준다 그래갖고 보여준 것뿐인데. 이 양반아, 그런 사실을 그렇게 왜곡하는 게 아니야! 어디 폭행당한 사건을 가지고 말이야!
우리 어머니 자식이 죽어도 그러실 겁니까? 우리 어머니 같은 사람들이 나라를 망친 거예요. 본인의 자식이 그 일을 당하는 날이 있을 겁니다.
내가 집안 어른 아니야, 그래도? 집안에, 어?
아닌데요, 이제.
길거리에 있는 내가 노숙자 아줌마야?
어른 아니시라고요.
인연이 그냥?
인연이라니요.
어른 아니라고 내가?
네.
야, 다시 말해봐, 너.
어른 아니시라고요.
그래?
네.
좋아. 내가 여태까지 니네 아빠 강제 입원 내가 말렸거든? 니네 작은 아빠 하는 거? 너 때문인 줄 알아라.
뭐 하시는 거예요, 정말?
알았어?
협박하시는 거예요?
허위사실 유포했다며.
네.
허위사실 아닌 거 내가 보여줄게.